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뭐 창세기의 이 아브라함과 관련된 사건은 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그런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브라함의 상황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조금 생각해 보면 일흔다섯의 나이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셔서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 명령을 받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또 다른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그 약속이 무엇이었나요? 하늘의 별과 같이 셀 수 없이 많은 자손을 너에게 주겠다. 이 약속을 하나님께서 또 해주셨습니다. 그 후 무려 십 년이란 세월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아브라함의 가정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십 년이나 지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에게 자손이 주어졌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지 언 십 년이 지났지만 아브라함은 여전히 자식이 없는 그런 쓸쓸한 노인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이들이 아무 근거 없이, 아브라함이 아무 근거 없이 기다리던 그런 자손이 아니었습니다. 자녀를 별과 같이 주겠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기다리던 그런 아이임에도 불구하고 십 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응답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뭐 믿음의 조상이니까 십 년 정도는 참고 기다려야지. 여러분, 십 년 한번 기다려 보셨습니까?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일 무언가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이건 반드시 하나님의 들어주시겠지 하며 기도를 하는데 십 년이 지나도 그 기도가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여러분, 얼마나 낙심이 될까요? 아마 아브라함도 지난 십 년 동안 여러분 주변에서 이 자녀를 낳는 부부들을 얼마나 많이 봤을까요? 십 년 동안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자녀 낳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아니, 하나님 나한테는 별과 같이 무수한 자녀 준다고 약속하셨는데 나에게는 아무런 소식이 없고 왜 저 가나안 사람들에게만 계속해서 자녀를 주십니까? 하나님 너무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마음이 아브라함에게 들지 않았겠습니까? 성도라면 누구나 이처럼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 응답 없는 기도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낙심입니다. 이거 아무리 기도해도 되지 않는구나. 기도해도 별거 없구나. 하나님이 내 기도 응답이 없으시는구나. 이렇듯 기도의 응답에 대한 의심이 찾아올 때가 우리에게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연약한 마음에 의심의 먹구름이 찾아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도하기 전과 기도한 후는 전혀 다른 운명이 우리 앞을 기다리고 있다 하는 사실, 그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하나도 빠짐없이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바로 이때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내가 세운 그 계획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때 응답해 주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늘 조급합니다. 급합니다. 왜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으시지? 지금이 제일 좋은 때인데, 이때가 아니면 안 되는데, 이 타이밍을 지나버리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래서 불안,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내가 계획 세운 자신의 타이밍이 지나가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응답 없는 기도에 처절한 낙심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 기도하지 않는 분들은 이런 원망할 일도 없습니다. 원망한다는 것은 그래도 기도하는 분들이라는 증거입니다. 오히려 기도해 보신 분들에게 이런 경험이 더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과거, 현재, 미래를 다 내다보시는 시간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가 보지 못하는 더 좋은 타이밍이 분명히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시간이란 단어가 우리에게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뭐 사전을 찾아보면 시간이라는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신약 성경이 쓰인 헬라어에는 이 시간이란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고 하나는 카이로스입니다. 이 크로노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 두 번째 카이로스, 이 단어는 특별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이 정하신 바로 그때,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 그 시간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볼 때는 그냥 흘러가는 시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특별히 예비하신 그 카이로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때, 그 정해놓은 시간이 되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이처럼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 인간의 역사, 즉 크로노스만을 놓고 생각하면 우리가 원하는 때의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크로노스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기도 응답이 더딘 것 같고 느린 것 같고 때로는 아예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 즉 카이로스를 믿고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타이밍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 응답해 주신다 하는 그 신뢰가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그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 때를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때를 아시는 그 하나님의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계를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자 이 아브라함의 마음에 조급함이 막 파도같이 지금 밀려옵니다. 그런 가운데 그의 아내가 이제 그를 찾아와서 한 가지 제안을 하죠. 내 여종 하갈에게 들어가십시오. 그녀가 당신에게 아들을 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몸에서 나는 자가 자신의 상속자가 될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불임인 자신의 아내를 보며 아무래도 사라가 아니라 다른 여자일 수도 있겠구나 스스로 타협을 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기보다는 이제 인간적인 방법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택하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성경을 참 여기저기 찾아봐도 이 중대한 사안을 앞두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뭐 제단을 쌓고 물어보거나 기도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기도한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맞을까요? 정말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입니까? 전혀 이런 장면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의 선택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타협하는 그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에게는 결국 참 무서운 결과가 따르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자 그의 삶에 굉장히 큰 고통이 찾아옵니다. 바로 여종 하갈이 자기는 아들을 낳았는데 여주인 사라는 아이를 갖지 못한다, 무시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라가 매일 밤 이 일 때문에 눈물을 흘리면서 아브라함에게 저 요저, 여종을 내쫓으라 막 바가지를 긁습니다. 아브라함의 집안에 불화가 찾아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선택한 방법이 오히려 또 다른 새로운 문제를 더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는 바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타협하자 하나님께서는 긴 시간 동안 침묵하셨습니다. 그 기간이 얼마나 될까요? 오늘 본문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이 몇 살이죠? 아흔아홉 살입니다. 그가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가 여든여섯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은 무려 지난 십삼 년 동안 침묵하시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자신의 어떤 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아들을 얻었을지는 모르지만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잃고 지난 십삼 년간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도 듣지 못한 채 그렇게 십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브라함이 아흔아홉이 되던 해 하나님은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을 때 그가 일흔다섯이었으니 무려 한 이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자녀를 줄게. 너의 자손은 별과 같이 무수히 많을 거야. 모래알처럼 셀 수 없을 거야. 이 약속들을 이미 여러 차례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이제 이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에게 여러분 자녀가 있나요, 없나요? 물론 여종 하갈을 통해 낳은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아내 사라를 통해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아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이십오 년이나 지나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여러분 마음은 어떨까요? 아까는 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 들어주시지 않는 걸 제가 이야기했는데 약속을 주시고 이십오 년이나 지났는데도 뭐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이런 마음이 어떠신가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은 것은 아닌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해석했나? 어떻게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지? 이 정도 오래 지났으면 아, 정말 안 되나 보다. 여러분 깊은 한숨을 쉬며 포기하지 않을까요? 어쩌면 아브라함도 이십오 년이란 이 긴 세월 동안 전혀 이루어질 기미가 없어 보이는 이 하나님의 약속 앞에 지쳐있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런 아브라함에게 본문 일 절에 보니 하나님이 스스로를 무슨 하나님이라 지금 소개하고 계시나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렇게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난 이십오 년 약속을 전혀 이루어주신 주지 않으신 이 하나님은 왜 오늘 스스로를 전능한 하나님 이렇게 소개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 아브라함이 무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목적과 뜻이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자녀를 주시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일 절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십니다. 첫 번째는 바로 내 앞에서 행하라. 쉽게 말하면 코람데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는 아브라함아, 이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아도 너만큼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로 살아라. 너 하나만큼은 내 앞에서 생각하고 내 앞에서 행동해라. 그에게 지금 강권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두 번째 명령은 완전하라입니다. 사실 이 표현이 가장 많이 등장하는 곳은 레위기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이 제물을 드릴 때 흠이 없는 것이어야 한다 할 때 쓰였던 단어가 바로 이 완전하다 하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의 삶에 영적 정결함, 영적 거룩함을 다시 한번 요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앞에서 행하라. 너는 완전하라. 이것을 요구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오늘 이 이 절에는 어, 실제 이 원어 성경에는 있지만 한글 성경에 빠져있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이 절 처음에 and 라는 이 접속사입니다. 이것은 사실 이 그리하면 이 조건절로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절 말씀과 일 절을 연결해서 우리가 읽어보면 아브라함아, 너는 내 앞에서 행해라. 너는 완전해라. 그리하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세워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자녀를 주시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브라함의 신앙의 성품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더 완전하게 될 수 있도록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고 성숙해 하기 위한 것임을 우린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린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만 집중합니다. 그것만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자라는 것에 하나님은 더 관심이 있으십니다. 이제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 말합니다. 고백합니다. 하지만 정작 내 삶에 벌어지는 문제와 상황 앞에서는 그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할 때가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교회에 와서 우리는 고백하죠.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고백도 하고 찬양도 합니다. 하지만 일상 속에 돌아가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살 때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불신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더딘 이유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불신을 완전히 제거하기를 원하십니다. 흠이 없게 완전하게 되기를 원하고 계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문제들이 여러분 언제 해결되나요? 여러분이 기도했던 그 기도 제목들이 언제 해결됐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고 믿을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날 때 비로소 해결된 적이 굉장히 많으신 것을 여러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십오 년이란 시간이 가고 긴 세월이 지나면서 아브라함도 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 나는 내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를 원하고 있지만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완전하게 행하기를 지금 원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이번에는 예전처럼 경솔하게 하나님 앞에서 입을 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말 대신 자신의 온몸으로 하나님에 대해 그 마음을 고백합니다. 삼 절 말씀 처음에 보면 두 단어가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여러분, 미국 속담 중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말보다 행동이 더 그 사람의 진심을 보여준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려 구십구 세나 된 노인이 그 불편한 몸을 일으켜 자리에 일어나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리고 그 온몸을 굽혀 땅에 꿇어 앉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숙이고 이마를 땅에 댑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이것은 그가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비록 그가 소리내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지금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며 아브라함의 몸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반응, 하나님, 더 이상 하나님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 불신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살겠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몸을 굽혀 고백합니다. 그러자 드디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토록 원하던 삶의 문제를 이제 다루기 시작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순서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문제와 상황을 다루기 전에 먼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영적인 그 상태를 먼저 다루십니다. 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여러분, 이 약속은 결코 새로운 약속이 아닙니다. 지금 처음 주시는 약속이 아닙니다. 십여 년 전 밤하늘에 무수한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저 별들을 봐.
네 자손이 그처럼 많아질 거야. 셀 수 없이 많아질 거야. 벌써 주셨던 약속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아흔아홉 살이 되자 스스로 또한 자기 아내가 이제 아이를 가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다 수포로 돌아가는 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번도 그에게 주신 약속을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잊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아브라함에게 더 확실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방법으로 그 언약을 구체화하셨을까요? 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아브라함의 이름이 아브라함으로 변경된 것, 그것은 단순히 이름 글자 하나가 더해진 것이 아니라 그의 정체성이 완전히 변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비록 깨닫지 못했을지 모르지만 그의 이름이 변했을 때 그의 전 운명이, 그의 전 인생이 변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이름은 많은 무리의 아버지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자식이 한 명도 없는 이 구십구 세 노인에게 결코 어울리지 않는 이름입니다. 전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그런 약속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보기에 불가능한 상황을 뒤집으심으로써 자신의 전능하심, 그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은 곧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인간적인 모든 가능성이 사라진 그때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능력으로 말씀하신 바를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흔아홉 살에 여전히 무자했던 이 아브라함처럼 여전히 우리의 상황은 무엇 하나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물은 언제 끓습니까? 구십구 도에 끓지 않고 백 도에 끓습니다. 백 미터 경기의 금메달은 구십구 미터까지 일 등한 사람이 받지 않습니다. 백 미터까지 완주를 해야 합니다. 이제는 구십구 퍼센트의 그 믿음으로 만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것을 백 퍼센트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가 있다면 여전히 우리의 삶은 남들이 보기에 참 고민, 걱정 같은 그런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에겐 늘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있고 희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